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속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는 천마산행이 끝나서 산에 심은 산양삼을 관리하려고 왔습니다. 아, 이렇게 딸도 따주고요. 풀들이 많이 나서 풀들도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을 했어요. 저 아래까지 더 하고 싶긴 한데 비가 또 발목을 잡습니다. 아, 풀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주 열심히 뽑아냈습니다. 비가 발목을 잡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나름 그래도 삼들이 잘 자라주었는데요. 가끔 오소리 놈이 나타나서 길을 아주 내버려서 삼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오소리 녀석이 지렁이 잡아먹냐고 하도 땅을 많이 파놔서 이렇게 길이 나버렸습니다. 에이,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나머지 다른 곳들은 삼들이 잘 버텨주고 있어요. 앞으로 몇 년 더 이 모습 이대로 크기만 쑥쑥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가 내일 오전까지 내린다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귀가하겠습니다. 한동안은 어, 산행 소식은 없을 겁니다. 여기서 한참을 놀아야 돼요. 제 이렇게 끝냈습니다. 이제 갑니다. 산행기 없다고 너무 아쉬워들 하지 마세요. 중간에 어, 개척 산행도 몇 번씩은 다녀올 생각입니다. 그때 또 뵙겠습니다. 자, 어, 딸을 따준다고 따줬는데도 빠진 자리들이 꽤 있네요. 자, 와, 집에 가려다가 다음에 와서 매주어야 할 곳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삼반, 풀반. 풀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laughs> 까마득하네요. 여기 골 바닥 쪽인데 아이고, 며칠 고생 좀 하겠습니다. 이야, 어, 그래도 풀하고 같이 올라왔는데도 삼들도 꽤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 얼른 시원스럽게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빨리 김을 매줘야 할 것 같아요. 자, 히야, 무릎 고백이 좀 아프겠습니다. 우와, 오, 그래도 삼은 튼실하네. 오, 이제 정말 집으로 갈게요. 저 아래쪽으로는 풀이 그래도 좀 덜한 것도 같고, 허, 오, 빗줄기가 굵어지고 있습니다. 이야, 음. 오, 심은 지 그래도 몇 년 된 삼들은 이야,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이거 이런 곳은 김매기도 쉬워요. 풀이, 삼이 풀을 이겨서 풀들도 적고, 아, 딸도 어느새 이렇게 커버렸습니다. 오, 오구대로 올라온 아이도 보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저것도 그렇고 오구대가 조금 많이 보이네요. 자, 어디 위쪽으로는 상황이 어떤가? 아, 위쪽도 괜찮습니다. 나름 잘 크고 있어요. 아휴, 아, 며칠 매야 되는 거야. 풀을 한참 매야겠습니다. 아, 아이고. 농부 발소리 듣고 식물들은, 농작물은 자란다고 하는데 천마 보러 다니느라고 삼월 달에 왔다 가고 그 뒤로 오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잘들 나와 있어요.
어, 어, 우짜지? 김을 우짜, 우찌매지? 우와. 에이. 며칠 죽었다 생각하고 열심히 김매고 그리고 맨 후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오, 여기는 풀이 산보다 더 많네요. 어. 오소리들이 굴을 하도 파고 다녀서 삼도 많이 죽었고요. 에이, 아쉽지만 남아있는 아이들이라도 잘 클 수 있게 도와주는 며칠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말 집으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삼 일 동안 <laughs> 아, 산밭에 와서 김매기 작업을 했습니다. 와, 첫날에는 저걸 어찌 해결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풀을 매주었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아, 열심히 뽑았는데도 중간중간 오소리와 고라니들이 파헤쳐 놓은 것들이 있어서 밟고 다니고 파헤치고 좀 망가뜨려 놓은 것이 있지만 그래도 풀을 뽑아주고 났더니 나름 볼만합니다. 옆에 쪽으로 이렇게 풀들 다 뽑아냈어요. 아직 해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아, 산밭에서 열심히 김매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아래쪽까지 다 매주었습니다. 자, 저 위쪽은 씨삼들을 잔뜩 심어놨는데, 아, 맬 생각하니까 까마득하네요. 그래도 열심히 <laughs> 매줄게요. 어, 풀들이 다 사라지고 나니까 삼들이 아주 속이 시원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아니면 오늘까지 작업을 좀 하고 한 이, 삼 일은 또 천마 개척산행을 갈 건데요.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다시 영상 올려볼게요. 아, 뭐 하느라 영상이 안 올라오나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올려봅니다. 산밭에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자, 저 아래쪽으로 가서 좀 더 캐는 작업 좀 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유, 오유.
먹었나?
아유,
왜, 왜 저렇게 느려 먹어?
할머니가 천마 드셔보셔야 돼.
이 미나리 이거 그냥.
<laughs>
천마 생걸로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난 써서 여기다
응.
이 고급 음식점에서
굽고 있어. 쓸더라.
응.
천마 삼겹살을 해서 먹는 게 나오더라고.
이리 봐라, 이 밭 하나
음.
처음 먹어본다.
몇 개를 해왔나.
처음 먹어보겠어.
어, 어, 됐어.
구워 먹는 거야?
이제.
그냥 먹으면은 냄새가 많이 나니까.
우, 우박이 와서 제가 농사한 게 이렇게 다
음,
어이구, 거기도 왔대.
뜯어진 거야. 얘네 사는데 우린 안 왔는데.
되게 많이 왔어.
아유, 그리고 보니까 대국만 남은 데가
엄청 많이 왔어요.
어,
있어.
예.
이렇게 다. 그래서 닭 준다고 한 푸대기 그래놓은 걸 그거 삶아서 무쳐 먹,
거기도 많이 왔네.
그쪽으로 왔구나.
먹자고 가져왔어.
여긴 오다 말았는데.
아, 한참, 한 삼십 분을 우박이 쏟아졌어요.
아유, 어디 더 많이 온 데도 있어.
예, 맞아요.
아이고,
아주 고추도 다 대국만 있어, 됐어.
어, 여긴 그래도 복 받은 거야, 동역은.
그럼.
철동 끝까지 철동안을 이렇게 쏟아졌지.
음.
우박이요?
구름이, 구름이 다 저쪽으로 가더라고.
어제.
천둥하고 번개 치면 깜짝하면 누리가 와.
여기가 살기가 좋아, 이 동네가, 여기, 이쪽.
우린 횡성이 좋다고 비키랭짜리라서 그런지 거기 싹싹 비켜가고
횡성이 전국에서 살기 좋은 동네가 팔이야?
팔, 팔이. 어.
아버지, 고모, 고모, 고모.
십칠이 아니야, 언니?
익었을까?
삼촌.
십칠이 나오던데?
그래?
횡성이. 어우, 횡성, 횡성도 뜨더라.
안 되면 다른 걸로.
어우.
짜자자자.
아무 이게 늙은 사람들은 이거 이거 어떻게?
어. <laughs> 미안, 미안, 미안.
<laughs> 먹어봐.
아, 손 떨려서 못 먹겠는데? 어때, 맛있어요?
딱, 딱 맞아. 벅차지를 않더라고. 얘 이거 장 담근 거야 돼.
어.
돼지갈로.
예.
소주를 좀 넣어놓고 내려간다는 게 깜빡 까먹고 늦잡숴버려.
너도 바쁘지 뭐. 매양이 또 뭐 전화를.
니들이나 먹어.
응?
매양이 또 전화를 해.
이거 다섯 개서 청소를 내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나이 먹은 사람 먹어야 된다 이거.
걱정되네.
응.
음.
어?
아니, 할머니는 더 폭 익은 다음에, 아유, 왜 자꾸 그걸 드실라 그래. 고기 드시라니까. 아니, 더 익어야겠어.
어, 익으니까 달다, 야.
어, 더 익어야 돼.
안 먹으니까 뺏어가네.
고모 짱.
고무 잡수잖아.
아, 멋있어.
먹고 와서 내가 <laughs> 엄마 밥 말아놓은 거 퉁퉁 끓은 걸 가지고 엄청.
뭐를?
아, 머위가 좀, 저, 더 딱딱,
머리도 다 있네.
내가 다 해.
더 물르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어우, 달다, 이제 이게 좀 익으니까.
아유, 이게 바지런,
냄새가,
응.
음.
파라크릴이라는 그, 그거 냄새가 안 나서.
바지런스러워.
어, 고기하고 먹으면 진짜.
아유, 바지런스러워야지 더 먹고 이게.
식당 하는 사람 이거 천마라 하면 아주 난리가 나겠어.
어, 천마 삼겹살 하면은.
음. 중국에선요, 삼십 년 전부터 천마 재배를 국가에서 저거 했대, 지원을.
음. 어.
그래서 천마로 만든 음식들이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만 나온대요.
그게 정통, 예방 그거 했으니까.
되게 색다른
응.
천마 재배가 되지.
그럼.
그럼 저 아래 무주에선 재배 엄청 많이 해.
음. 근데 자연산하고 뭐가 틀리나? 봐, 봐서는 모를 거 아니야, 그냥.
어, 뿌리를 캐보면 뿌리 모양 보고, 뿌리를 보고 많이 알아요.
아, 그렇게.
예.
우리 같은 사람은 모르지 뭐.
뿌리 요, 요 줄 요거 있는 게 요게 간격이 일정한데 자연산은 재배는 그렇지가 않고 좁았다 뭐 그렇다 그렇다 그러더라고.
어, 어.
엄마 고기 삼겹살
난 살짝을 먹어서.
이건 쫀득쫀득하네.
응.